가서 싸우면 기회를 볼 수 있지.
안녕하세요.
로쌤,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
귀요미티비의 윤유입니다.
자, 이제 침대가 하나 남았어.
와, 저 오늘은 타워를 해보겠습니다.
여기 그럼 로쌤이 한번 딱 해볼래? 오,
<clears throat>
아,
오, 너무 착해. 자, 이제 저기 두 명 남았어. 자, 저 두 명 다 우리가 한번 잡아보자. 저 친구가 활 쏠 텐데 활 안 맞도록 조심해.
어, 뭐 날렸다.
어, 지금 왔다, 왔다, 왔다. 일로 왔다. 같이 잡자, 같이.
제가요, 아주 초보라서, 네, 제가 지금
우리, 어, 떨어뜨렸어, 우리가. 풍선 썼어.
아,
저기에서 엘리멘터리 지남 있잖아요.
자, 맞췄고 한 대. 두 대 맞췄고. 꺼라! 몇 번이야? 오케이. 세 대 다 맞췄어.
지남이
와,
떨어져.
유튜브를 보고 있어가지고
온다, 온다. 공룡 온다.
공룡 온다!
온다.
공룡 온다!
<clears throat>
공룡 잡아라!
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로쌤 내가 지켜줄게! 로쌤 내가 지켜줄게!
공룡 안 죽네?
로쌤이 무서워서 도망갔어.
어, 잡으러 가는 거야?
아, 내가 잡아야지 또. 우리 로쌤 괴롭히는 공룡! 일로 와! 바로 그냥 공룡구이! 지방이 풍부한.
아이고,
일로 와. 아, 저런 거 이렇게 활 그냥 쓱 맞추면 알아서 떨어져. 쓱.
음악은 끌게요.
화염으로 한 대 딱 맞추면 바로 떨어져.
그냥 틀게요.
잘 가요!
어, 못 맞췄는데. 이거 발이 거리가 안 되나?
에임을 잘 맞춰볼래, 한번?
제가 잘 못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.
떨어졌어.
나이스!
와, 아, 와, 이겼다.
로쌤! 우리가 해냈어! 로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로쌤!
나 일 킬 했는데?
어, 이거 나무도 나 십오 킬 했네.
철석 보색이라서 첫 번째로 이거 얻을 수 있는데.
나는 철밖에 안 먹었어.
로쌤의 탑승은 내가 올려준 거야. 이제 승수 일 됐어.
아, 진짜 나는 철밖에 안 먹었는데 태풍이가 너무 잘해가지고.
왜 이렇게 그렇게 또 sweet하게 말해줘? 거의 sweet하게.
어,
이런 유머러스한 남자애들도 어떻게 생각해?
좀 아재 개그 같다고 생각할래.
아, 로쌤 오늘 너무 즐거웠어. 그, 나, 음, 아, 그, 가기 전에 그 할 말 있는데, 나 너 좋아해.
뭐야, 그건 나는 뭐, 너 나쁘지 않아. 우리 내일 또 볼 거지?
당연하지. 우리 내일도 볼 거지. 추추 보낼게. 오, 뭐야, 우리 진짜 친구다. 그러면 우리 내일 봐. 안녕, 로쌤.
그래, 안녕.
시청자 여러분들, 제가 어마어마한 연애 고수 두 분을 모셨습니다. 우리 압두님과 더블 삼촌님. 바로 그냥 연애 상담 일단 시작해볼게요. 아, 우리 연애 고수 압두님과 더삼님 아니십니까?
안녕하세요. 같은 연애 고수 정보라고 합니다.
연보 더삼님 아니십니까?
안녕하세요. 처음 와야 것 같다가 몇 개월 앞두고 나서 연애 고수.
상상인가?
너네들 그거 봤지? 로쌤이랑 나랑 something이 있었잖아.
어우, 로스.
어허, something. 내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떤 식으로 좀 다가가야 로쌤한테 고백할 수 있을까?
제가 잘 못해서 답답하신 분들은 넘어가세요.
음.
고백 팁 좀 알려주라, 야.
아, 형 일단은 그냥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서울 스타일로 나랑 사귈래? 아니면 나랑 썸 탈래?
어?
이런 스타일.
아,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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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담스럽지 않냐?
아, 형 원래 서울 스타일은 그런 느낌이죠. 물론 경기도 살긴 하는데.
<laughs> 경기도 사는데 서울 스타일을 원한다고? <laughs>
아니면 요즘 여자들이 나쁜 남자 좋아하잖아요. 나쁜 남자.
어, 그치, 나쁜 남자 좋아하지.
나쁜 남자 스타일로 길거리에 이렇게 얼굴 잡고 얼굴 들이대면서 나랑 사귈래 안 사귈래 하는 거죠.
어, 사귈래.
배드워드에서는 로쌤한테 칼빵 이렇게 탁탁 놓고 나랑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 약간 이렇게 하면 되나?
오,
그런 느낌.
나쁜 남자 스타일로 고백해볼게요. 순서에 맞춰서 한 방 놓고. 해! 로쌤, 나 나쁜 남자 금세통인데 나랑 사귈래 아니면 죽을래?
죽을래.
어?
아, 일단은 박력 있게 딱 벽쿵을 하면서
죄송해요. 기다리면
야를 물어보면 답이 좋아?
자, 잘 보셨죠?
아니요 이렇게 갈려요. 그냥 딱 그 사실 바로.
가겠습니다.
그것도 좋아, 좋아, 싫어 이렇게 둘 중 하나로 갈리잖아.
플러스로 너에게 대답은 그래밖에 없어.
아하, 거의 짱구의 그래 그래.